삼 넘겨주면은 더하기 삼에서 x는 오 나온다. 이해돼 안 돼?
돼요.
같은 수 곱하면 되니까 이 곱했네. 이 곱해주니까 이렇게 해서 같다. 이렇게 되겠지. 얘는 크로스 하면 된다. 이엑스는 삼와이. 맞네. 얘는 왜 틀렸냐? A는 B이면 에이씨는 비씨다. 이거는 무조건 성립해. 무조건 성립한다고 해. 근데 에이씨는 비씨다는 에이비다. 이렇게 성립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C가 영일 때야. 어떤 수를 곱해도 영이 돼버린다고, 둘 다. 그러면 C가 영일 때는 A가 일이고 B가 이여도 어떻게 된다고? 영이 돼가지고 둘 같은 식이 돼버린다. 이거 돼, 안 돼?
돼요.
됐어?
네.
음. 그래서 C가 이때는 이게 성립하기 위해서는 C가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을 집어넣어줘야 돼. 그래야지만 같다고. 이해돼? 이, 이거 같을 때는, 애 둘이 같을 때는 영을 곱해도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일을 곱해도 같고 이를 곱해도 같대. 그래서 이 조건일 때는 C를 이거면 이거다는 성립해. 근데 이거면 이거다는 성립을 하지 않아요. 그 이유는 C가 영이면 B가 다른 숫자에도 영이 되기 때문에. 음? 됐어요?
네.
네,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없어지니까 삼에이는 삼비. 삼으로 나눠주니까 A는 B에서 정리가 다 돼버린다고 얘들은. 얘만, 아, C가 영인 경우는 A가 다른 경우. 예를 들어버리면 A가 이야. B가 삼이야. C가 영이야. 그러면은 지금 둘이는 다르죠?
네.
달라. 다른데도 곱해버리니까 얼마가 돼버려요? 영. 곱해버리니까 영이 나와서 영과 영은 같다. 이 식은 성립해. 이 식은 성립 안 하게 되는 거죠.